안녕하세요. 약남리 농부입니다. 저는 경상북도 영천시에서 복숭아를 지금 심고 있거든요. 약 한 천오백 평 정도의 복숭아 두 종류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어, 지금이 이제 개화기입니다. 개화기의 피크인데 날씨가 많이 춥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냉해 피해가 전국적으로 왔어요. 저희 밭에도 지금 한 종류는 절반 정도가 조금 언 것 같아요. 레드골드라는 품종인데 천도복숭아가 조금 피해를 입었고, 털복숭아인 어, 경봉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덜하지만 나중에 이제 착과되는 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복숭아를 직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 두 종류 중에 천도복숭아 레드골드는 지금 꽃이 한창 폈습니다. 근데 냉해 피해가 어떻게 되는지 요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은 꽃이 일단 많이 피질 않았어요. 어, 꽃이 피지가 않고 꽃 암술과 수술만 남은 애들이 있는데 지금 냉해를 입어 가지고 착과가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하고, 잎이 그러니까 이제 꽃이 많이 빨리 지다 보니까 잎이 또 빨리 나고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착과가 좀 걱정입니다. 나중에 이제 한 이 주 후에 다시 착과되는 걸 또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바깥에 이제 경계부에 밭에 가, 경계부 쪽에 이제 뽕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. 요거 한 유월 되면은 뽕이 굉장히 많이 열립니다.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은 한 뭐 이 주 정도만 있으면은 뽕잎이 또 새싹이 많이 올라오는데, 그게 몸의 건강에 굉장히 좋아가지고 저희들은 뜯어가지고 나물을 많이 해 먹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전에 주인분이 심으셨는데 가장자리에 뽕나무가 굉장히 잘 자랍니다. 이게 수세가 굉장히 왕성한 종류입니다. 두 번째 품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레드골드였고, 두 번째 품종은 여기 털복숭아 중에 경봉이라고 전국적으로 요게 굉장히 많이 심는 품종이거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꽃씨가 없는 종류에 해당해 가지고 아무래도 요게 착과가 다른 품종에 비해서는 조금 까다로워요. 그리고 냉해도 조금 있는 편이고, 근데 다행히 레드골드보다는 조금 꽃이 더 상태가 좋은데 살짝살짝 이제 은 느낌은 있어요. 근데 매년 그렇지만은 경봉은 냉해 피해가 있어 가지고 또 이 주 후에 착과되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도 이제 똑같이 한 사십 주 정도 길게 두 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굉장히 길게 과원이 잘, 둔덕이 잘 조성되어 있어 가지고 물은 잘 빠집니다. 여기는 이제 밭의 가장자리인데요. 남는 땅이 좀 있어 가지고 또 매실을 심었습니다. 요게 금년에는 세 그루 정도를 이제 여유부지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, 매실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가 모든 가정에서 이제 매실즙 답지 않습니까? 그 음식할 때 많이 사용하고 또 목마를 때 시원하게 이렇게 얼음하고 같이 다 먹으면 좋으니까 매실도 이렇게 심어 놓고, 또 하나 소개해 드릴 게 그 야생으로 자라는 또 복숭아가 가장자리에서 자라는 게 있어요. 어, 보시면은 우리나라 그에서 자체 개발한 품종 중에 제일 먼저 개발한 게 유명이라는 종류인데, 제가 작년에 이 나무를 보니까 그 익는 걸 보니까 유명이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굉장히 오래전에 이제 어떤 분이 심어 놓으셨는 것 같은데 오래된 나무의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새로운 순이 터져 가지고 야생으로 이게 관리가 안 되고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, 이 유명이라는 품종은 굉장히 우수한 품종이고, 나중에 제가 요 가지를 꺾어 가지고 우리 밭에 접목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매년 꽃은 잘 피고, 농약을 안 치다 보니까 제대로 뭐 이렇게 과일이 나중에 제대로 되지는 않는데 꽃은 일단 매년 잘 피고 있습니다. 여기 언덕배기에 또 이제 그늘이 많이 져가지고 지난 겨울에 우리 둘째 아들하고 톱으로 뽕나무, 굉장히 큰 나무를 이제 잘랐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은 이제 눕혀놨는데, 복숭아에 좀 안 좋은 게 그늘이거든요. 그늘이 지면은 아무래도 열매가 이게 좋은 열매를 생산할 수가 없어요. 해를 많이 받아야 되는 품종이고 공기도 잘 통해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이 뽕나무 같은 경우에는 수세가 좋다 보니까 그늘이 너무 많이 져가지고 이렇게 잘라놨습니다.
지난밤에 비가 많이 왔는데 약통에 이제 그 전에 이제 물 채워놨던 거에서 조금 더 물이 불었네요. 물이 굉장히 맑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지하수로 저희들은 받아놓고 약 칠 때 이제 요걸 이용하는데, 지금 저는 이제 경운기를 이용해 가지고 분무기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약통은 두 개, 하나, 그리고 이제 예비로 하나 더 두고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약을 치고 있습니다.